짜잔! 자기야, 이것 좀 봐봐. 어때? 나랑 완전 잘 어울리지?
뭐야? 샤넬이네? 요즘 엄청 비쌀 텐데.
비싸지 그럼. 오백만 원 좀 넘게 주고 샀어.
뭐야? 진짜 샀다고? 당신이 갑자기 무슨 돈이 있어서 저렇게 비싼 가방을 사?
비싸긴 뭘 비싸. 요즘 가방 다 이 정도는 하는 거지.
당신 미쳤어? 오백이면 내 월급보다 많고 우리 두 달 생활비잖아. 그걸 한 번에 가방 사는데 썼다고?
걱정하지 마. 생활비로 산 거 아니니까. 갑자기 꽁돈이 생기는 바람에. 원래 꽁돈은 그때 바로 써버려야 나중에 후환이 없다더라고.
당신이 갑자기 그런 큰 돈이 어디서 생겼는데?
내가 당신 서재를 정리하다가 책상 서랍을 우연히 열었는데 그 안에 두툼한 봉투가 있더라고.
뭐? 내 방 서랍에? 너 지금 내 서랍 뒤져서 찾은 돈으로 너 맘대로 가방을 산 거야?
그래. 그게 뭐가 어때서? 진짜 잘하는 짓이다. 마누라 몰래 이런 큰 돈을 꼬불 쳐놓고 대체 어디다 쓰려고 한 거야? 원래 비상금 만들다가 들키면 압수당하는 거 몰라?
너 미쳤냐 진짜? 그 돈이 무슨 돈인 줄 알고 건드려? 아니, 상식적으로 생각해서 그 정도 거금이 내 책상에서 나왔으면 이게 무슨 돈이냐고 물어보는 게 순서 아니야?
알게 뭐야 내가. 그러게 누가 나한테 말도 없이 이런 큰 돈 모으래? 보나마나 당신 차 바꾸거나 이상한 곳에 쓰겠지. 작년부터 차 바꿔달라고 그렇게 난리를 피우더니.
야, 그거 내가 결혼 전부터 모으고 있던 나이키 신발 다 팔아서 만든 돈이야. 나한테는 피눈물 나는 돈이라고. 그걸 너가 뭔데 함부로 말도 없이 써버려? 진짜 미친 거 아니야?
아, 어쩐지 요즘 꼴도 보기 싫었던 신발 박스들이 하나둘씩 사라지길래 저거 다 어디다 팔아먹는 건가 궁금했었는데. 당신, 근데 말이 좀 심하다. 내가 가방 하나 샀다고 해서 나한테 미쳤다고 할 수가 있어? 어차피 당신 그 개떡 같은 취미생활로 신발이나 모으는 거 꼴 보기 싫었는데 그거 판 돈으로 와이프 가방 하나 사주는 게 그렇게 아깝냐? 언제 나한테 이런 거 한번 제대로 사준 적이나 있어?
나이키 신발 모으는 건 내 유일한 취미생활이라고 했잖아. 내가 내 용돈 모아서 사는 건데 당신이 왜 그렇게 난리인지 모르겠어. 피해를 준 적도 없잖아. 그리고 유일한 취미생활인데 내가 다 팔아버리고 정리한 이유가 뭐겠어?
뭐 별로 시덥잖은 이유겠지. 알고 싶지도 않고 이제 애들처럼 저런 거나 모을 생각은 하지도 마. 안 그래도 집이 좁아 죽겠는데.
기가 막힌다 진짜. 우리 엄마 지난달에 수술하고 아직까지 병원에 입원하신 거 알아 몰라? 엄마 보험도 없어서 병원비 엄청 많이 나올 것 같아서 병원비 보태려고 신발 팔아서 그 돈 마련한 거야. 이제 무슨 돈인지 알아들었으면 얌전히 당신 가방 환불하고 내 돈은 책상 서랍 안에 그대로 넣어놔.
아니, 어머님이 돈이 그렇게까지 없는 것도 아니고 시아버님 돌아가시고 남겨놓은 재산도 있잖아. 당신이 대체 왜 오백만 원이나 병원비를 보태야 하는데? 나 몰래 딴짓거리 하려다가 들키니까 어머님 팔아서 넘어가려고 하는가 본데 나한테는 절대 안 통해. 괜히 헛짓거리 하지 말고 마누라 가방 하나 사줬다 생각해.
야, 너 내가 지난 여름에 장인장모 제주도 여행 간다고 해서 백만 원 보내드렸지? 또 작년에는 장인어른 차 바꾸고 싶다고 해서 오백만 원 보태드렸지? 너는 근데 우리 집엔 해준 게 뭐가 있냐? 솔직히 우리가 결혼하고 나서 엄마한테 해준 게 뭐가 있냐고. 그렇다고 너가 못돼 되면 우리 집에 전화라도 한 통 드리고 있어? 너네 집 우리 집 갈라서 뭘 해드렸네 아니네 이야기하는 것도 치사한 일이지만 너가 먼저 말을 꺼냈으니까 나도 하는 거야. 그리고 넌 어떻게 내가 우리 엄마 병원비로 쓴다는데도 의심하고 뭐라고 할 수가 있어? 당신도 사람이라면 그딴 소리 하면 안 되는 거 아니냐?
와, 내가 고작 이딴 가방 하나 때문에 이런 소리까지 들어야 해?
내 말 중에 틀린 말이 하나라도 있어? 있으면 너가 나한테 얘기 좀 해줘. 부모가 편찮으셔서 병원에 입원하신 상황에 자식이 그 병원비 좀 보태드리겠다는데 너는 대체 왜 사람이 그 모양이니?
아니, 그럼 처음부터 나한테 이야기를 하던가?
미리 당신한테 말하면 뭐가 달라져? 너는 네 주머니에 돈 있는 꼴을 못 보잖아. 오백만 원 내가 있다고 얘기하면 얼마라도 달라고 해서 쇼핑했을 사람이야 너는. 그게 아니면 장인 장모한테 뭐 해드려야 한다면서 자기도 돈 나눠달라 했겠지. 너가 지금까지 나한테 그런 소리밖에 더 했어? 이런 쓸데없는 말싸움은 그만하고 싶으니까 빨리 가서 환불하고 내 돈 다시 서랍에 넣어둬.
싫어. 내가 왜 그래야 하는데?
내가 지금까지 한 이야기 못 들었어? 엄마한테 병원비로 드릴 돈이라고 했잖아.
어머님 재산 있으니까 그 돈으로 쓰시라고 하면 될 거 아니야.
통장에 돈이 있다고 해서 홀랑 다 써버려도 된다고 생각해? 우리 엄마 노후는 생각 안 하니? 당신이 매달 용돈이라도 챙겨드릴 거야?
월급은 쥐꼬리만큼 벌어오면서 용돈은 무슨 용돈이야? 우리 먹고 사는 것도 힘들어 죽겠는데.
그러니까 이번에는 내가 내 돈으로 엄마 도와드리겠다고 하는 거잖아. 당신한테 피해준 일도 없고 내가 내 물건 팔아서 도와드린다고.
아, 몰라. 어머님 돈 있는데 왜 자꾸 당신이 못 도와줘서 난리야.
너 진짜 왜 그러는 거야? 그래서 환불은 절대 못하겠다고?
못하지. 쪽팔리게 이걸 어떻게 다시 들고 가서 환불을 해? 당신이 결혼하고 나서 지금까지 이런 가방 하나 제대로 사줘본 적 없잖아.
그래, 차라리 잘 됐다. 나도 당신한테 맞춰서 사느라고 스트레스 엄청 받았는데 이참에 이혼하고 갈라서자.
뭐? 이혼이라고? 감히 당신이 먼저 나한테 이혼을 하자고 해? 그래, 해봐 어디. 까짓 거 못할 게 뭐가 있어. 대신 이 집은 나한테 주고 가. 당신 짐 싸놓고 현관 밖에 내놓을 테니까 알아서 가지고 가든지 말든지 해.
무슨 개벽다기 같은 소리를 하고 있어? 결혼할 때 우리 부모님이 내 명의로 사주신 내 집인데 나가려면 내가 아니라 너가 나가야지.
당신이 이혼하자고 먼저 했으니까 이 정도 재산 분할은 해줘야 맞는 거 아니야?
야, 결혼 이 년 만에 집 달라고 하는 정신 빠진 사람이 어디 있냐? 게다가 결혼하자마자 일 그만두고 집에서 놀고 먹었으면서 염치도 없이 무슨 재산 분할을 해달래?
아, 몰라. 나랑 이혼하고 싶으면 재산 분할해주고 위자료까지 두둑히 준비해.
제 아내는 결혼과 동시에 직장을 그만두고 놀고 먹기 시작했어요. 회사에서 야근하고 주말 당직까지 서면 월급이 사백오십만 원 정도는 됐었는데 제 용돈 오십만 원 빼고 전부 아내에게 관리하게 맡겼었죠. 그 돈으로 흥청망청 쇼핑하고 걸핏하면 처가의 돈을 가져다 주더라고요. 아내는 자기한테 명품 가방 한번 사준 적 있냐고 화를 내지만 제가 돈이 있어야 뭘 사주던 말던 할 거 아닙니까? 월급은 전부 아내가 관리하고 실제로 그 돈 모아서 샀으면 가방을 열 개도 넘게 샀을 거예요. 매달 남김없이 쇼핑하는데 써버리고 친정부모한테 돈 가져다 주는 사람이라서 제 월급이 지금보다 두 배가 넘더라도 절대 돈을 못 모았을 사람입니다. 결국 이번 비상금 문제 때문에 저는 아내와 결혼을 결심했고 집에서 쫓아내버렸어요.
김서방 자네 꼭 이렇게까지 애써야 했나? 내 딸이 며칠째 밥도 못 먹고 울고만 있는데.
네, 죄송합니다, 장인어른. 더 이상은 이렇게 못 살겠어요. 주말까지 근무하면서 돈 벌어다 주는데 남편 대우는커녕 사람 취급도 못 받았어요. 이런 결혼 생활에 무슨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
결혼 생활이 다 그렇지. 나도 평생 그렇게 살아왔네. 내가 따끔하게 혼낼 테니까 이번엔 자네가 이해하고 넘어가 주게.
이해하고 넘어가라고요? 저희 엄마 병원비 훔쳐다가 명품 가방 사왔는데도요? 그리고 솔직히 장인어른께서 이해하라고 말씀하실 처지는 아니죠. 전에 차 바꿀 때 제가 오백 드렸었는데 옵션 더 넣고 싶다면서 백만 원 더 달라고 하셨잖아요.
그 얘기가 지금 왜 나와? 지금 돈이 아까워서 그래.
제가 돈이 아깝다는 게 아니라 결국 장인어른도 따님이랑 생각하는 게 똑같다는 소리입니다. 저 혼자 벌어서 돈 모을 여유도 없다는 걸 뻔히 아시면서 무리해서 오백 맞춰드렸으면 적당히 하셨어야죠. 왜 눈치도 없이 뒤에서 딸한테 돈 받아오란 소리를 하십니까?
뭐? 눈치 없이? 자네 말하는 게 왜 그 모양이야? 이런 인간인 줄 알았으면 애초에 우리 딸 시집도 안 보냈어.
그러게 말이에요. 참고 이해해보려 했던 제가 등신이죠. 이만 저는 장인어른의 귀한 딸 다시 돌려보내드릴 테니까 그렇게 하세요. 앞으로 연락드릴 일은 없을 겁니다. 그렇게 저는 변호사 통해서 아내와 처가댁에 이혼을 통보했고 아내 역시도 저한테 소송을 걸겠다며 재산분할과 위자료를 요구했어요. 저희 두 사람 사이에 의견이 일치하지 않아 소송까지 가게 되었고 판결은 뻔한 일이었죠.
뭐야? 이거 뭔가 잘못된 거 아니야? 당신이 뒷돈이라도 찔러줬어?
무슨 헛소리를 하고 있냐? 이게 현실이야. 내가 너한테 재산분할 해줄 게 뭐가 있어? 우리 부부 돈 관리도 전부 당신이 맡아서 했으면서 재산 한 푼도 못 모은 건 당신 책임이잖아?
아니, 그건 그렇다 치고 내가 당신한테 돈을 왜 줘야 하는데?
지금까지 장인이 돈 가져갈 때마다 빌려달라고 했잖아. 사위 차 바꾸게 오백만 원만 빌려주게 라면서? 빌려간 돈 갚는 건 당연한 상식 아니야?
말이 빌려달라고 한 거지. 그 돈은 당신이 우리 아빠한테 그냥 드린 돈이잖아.
아니, 빌려달라고 했으니까 나는 빌려드린 거야. 아까 판사님 말씀 들었지? 이자까지 톡톡히 쳐서 빠른 시일 내로 갚아. 안 그러면 민사소송 걸어서 장인 장모 사는 집까지 경매 넘겨버릴 거니까.
야, 너 진짜 내가 가만 안 둘 거야.
그런 말 하는 사람치고 무서운 사람 하나도 없더라? 아내가 저한테 갚아야 할 돈만 다 합치면 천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. 이혼은 이혼이고 돈은 또 한 번에 소송을 걸어서라도 끝까지 받아낼 생각입니다. 이 년 동안 제가 벌어다 준 돈 펑펑 쓰면서 살더니 개념까지 같이 상실한 것 같네요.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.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.